이발소 앞에 빨간색, 파란색, 흰색으로 된 길쭉한 원통 표시등이 빙글빙글 돌아가는 걸 본 적이 있으시죠? 그런데 이 표시등 색깔이 무엇을 나타낼까요? 그것은 빨간색은 동맥, 파란색은 정맥, 하얀색은 붕대를 상징한답니다. 이발소 표시등은 천오백사십 년경에 프랑스에서 이발사 겸 외과의사로 활동했던 메나야킬이 만들었어요. 메마야킬은 수술이 필요한 응급 환자들이 이발소를 쉽게 찾을 수 있게 동맥, 정맥, 붕대를 뜻하는 세 가지 색을 원통에 칠해 이발소 앞에 걸어두었지요. 외과의사들은 이발사와 한데 묶여 이발사 외과의사 협회에 소속되었지요. 하지만 점차 사람들은 외과적 치료가 사람을 살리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기 시작했어요. 외과 의사를 보는 사람들의 인식도 많이 달라졌지요. 천팔백사 년 프랑스의 장 바버라는 최초의 전문 이발사가 등장하면서 드디어 유럽에서는 이발사와 외과 의사가 분리되었어요. 하지만 이발소 표시등은 지금까지도 세 가지 색을 유지하며 계속해서 빙글빙글 돌아가고 있답니다. 그런데 어떻게 이발사가 외과의사 역할을 하였을까요? 머리카락을 자를 때 사용하는 예리한 면도칼이 간단한 수술을 하거나 종기를 자르는 데 좋았기 때문이에요. 이발사는 이발, 면도는 물론이고 수술이나 해부, 때로는 치과 치료까지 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발사를 두고 이발 외과의라고도 불렀지요. 그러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이발소가 시작되었을까요? 십구 세기 말에 서양과 일본 문물이 밀어닥쳐 들어와 개화의 물결이 거세지자 우리나라에서는 천팔백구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고종황제 삼십이 년에 김홍집 내각이 을미사변 이후 전국에 단발령을 내렸으며 이는 그동안의 상투를 틀었던 풍습을 없애기 위하여 실시되었지요. 지금부터는 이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용의 정의부터 이발사가 지켜야 할 원칙 그리고 이용의 특수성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이용사가 되기 위해서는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 시행하는 이용사 자격검증을 통과하여야 하는데요. 자격검증을 위한 필기 실기 시험이 올해에는 네 번 있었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천삼백십 명이 자격증을 획득했다고 합니다.